타이밍은
길쭉이 오늘도 ladder
아,
어떻게 막아야 하나요?
생태계를 지켜냈습니다.
뭐냐고.
아, 여기가 아니구나.
저녁 넷는크요. 깨모형 있나요? 오늘 밤방송은 없습니다. 두부야 이리와 우쭈쭈 어맛 보지 마세요. 내일 뵐게요 바위.
스포빌런 경고. 아, 누가 보면 내가 방송을 저렇게 하는 줄 알겠어. 어? 누가 보면 제가 방송을 저렇게 하는 줄 알겠어요. 진짜 어이없다. 팩트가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 아닙니다. 리. 자, 여러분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뭐 저그의 느낌 알잖아. 저그 느낌 알잖아, 여러분들. 뭐야? 아이고, 레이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잠깐만요.
바쿠둥우민 님 2개 나나 나 있다. 한치오차 없이 똑같이 하고 방종하던데.
역캠 조명 좀 킬게요. 아, 저도 이제 외모 관리 좀 하겠습니다. 아니, 시청자분들이 얼굴로 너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얼굴은 말이야, 옷걸이만 괜찮으면은 금방 복구할 수 있어.
그남자 이치꼴님 2개 나나 나 있다. 짭제와의 부종전 경기 내용. 육개티드라 쇼부 노리다 막힌 후 어버커로 후반운영가 만 가볍게 뚫리고 GG.
사실상 옷걸이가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명만 키면은 금방 또 괜찮아집니다. 바로 조명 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효성 TNC 3팬님 2개 나나 나 있다. 또 네오사우론 저그하다가 깨모형한테 발린 것처럼 발릴 예정인가요? 히읗, 히읗.
그게 무슨 소리시죠? 너무 서운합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야, 근데 조명 왜 이렇게 밝아? 아씨. 자, 이러면서 여러분들 바로 11 앞마당, 11 앞마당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지쿠쿠님 2개 나나 나 있다. 저그 느낌을 잘하시는 건 맨날 뒤지게 쳐맞아서 그러신 건가요?
자, 여기서 바로 hatchery 지어버리기! Hatchery 지어버리기! 자, 그러면서 앞마당까지 지어줄 겁니다. 자, 선게이트네요, 선게이트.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 정도면 뭐 다 완료했다.
그남자 이치꼴님 2개 나나 나 있다. 와, 역캠 조명 킨 어떤 스타 BJ 보니까 아무리 조명빨 조명빨이라지만 역캠 봉판이 이쁜 거구나.
자, 이러면서 닥쳐라. 네가 뭘 알아, 이 자식아. 네가 뭘 알아! 아유, 우리 헬로님께서 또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거 트입에서 영상 도네가 왔네요, 여러분들.
SK Telecom,
뭐죠?
SK Telecom T1's Fantasy.
뭐죠?
Hello, Anaheim.
뒷날을 예상 못하고 웃는구나. 아, 바로 여기서 드론 1 해주고요. 바로 여기서 또 때려주고요. <laughs> Zealot 잡아버리기. 아, zealot 잡아버리기. Zealot 잡아버리기. 자, 이렇게 하면서 다음까지 준비해줍니다. 짭제야, 너 지금 너무 던졌어. <coughs> Zealot 너무 던졌다고, 짭제야. 어? Zealot을 그렇게 던지면 어떡해. 자, 일단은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고요. 바로 본진으로 들어가는 척 해줍니다. 그러면서 본진으로 들어가는 척 해주면서 앞마당 zealot 잡아줄게요. 그러면서 바로 진짜 본진으로 들어가서요. 뚝갑 해줍니다. <laughs> 아, 가가지고 probe 점사, probe 점사, probe 점사, probe 점사, probe 점사, probe 점사. 바로 제압해주고 여기서 spire 타줍니다. 자, 여기서 가스 못 찍게 만들어주고요. 자, 여기서도 아이코! <laughs> 짭제야, 조금 연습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 어? 아씨. 짭제야, probe가 다 죽어버리는디? 바로 빼가지고 probe 또 잡아주고요. <laughs> 아, probe 잡아버리기. Probe 잡아버리기. Probe 잡아버리기. 다시 여기서 probe 잡아버리기. Probe 잡아버리기. <laughs> 짭제야, 짭제야. 이 친구가 아주 지금 정신줄을 놓고 맛이 가있네요. 바로 저글링으로 또 zealot 싸먹어줍니다. Zealot 싸먹어주세요.
<laughs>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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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렇게 또 잡아줬고. 자, 이렇게 하면서 뮤탈로 피해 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 정도면 뭐. <laughs> 자, 이렇게. <laughs> 그래, 자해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너가 그래서 마음이 편하다면은 괜찮다고 본다. 그래, 그렇게 해서 마음이 편안하면야. 나는 오토콜이야. 자, 여기서 캐논까지 이렇게 부셔주고요. 잠깐만.
샤프 조기형님 2개 나나 나있다. 윤철아 간판 가능?
아니, 이 자식은 뭐 dragoon을 뽑고 있어. 어? 아니, 뭐 dragoon을 뽑고 있냐고. 아니, dragoon build를 타고 있네. <coughs> 진짜 어이없네요.
<laughs> 아유, 짭제르마나. 이제 죽으러 가자. 죽으러 가자. 앞마당을 계속 못 파고 있죠. 앞마당을 계속 못 파고 있습니다. 우리는 뮤탈로 계속 피해주면서 해줄 거야. 다시 한번 앞마당도 못 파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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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짭제야, 미안해. 미안해. 형이 너무 부종을 잘해서 미안해. 잘해서 미안해. <laughs> 잘해서 미안하다. 잘해서. 자, 본진 한번 가줄 필요가 있겠구먼. 와, 본진으로 dragoon 오는 거 뭐야? 이러면은 앞마당을 계속 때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뮤탈 계속 찍어줄 거고요. probe 계속 잡아줄 겁니다. <laughs> 자, 이러면서 여기다가도 멀티 해줄게요. 짭제가 여러분들 멀티를 이 뭐라고 해야 되지? corsair tech를 타지 않았기 때문에. 뭐야, high templar 뭐야? High templar 잡아버리기! 악한 잡아버리기! 악한 잡아버리기! 아, 잠깐만. 뭐야, 업그레이드 1, 2런 뭐야? 아니, 업그레이드 왜 1, 2업 돼 있어? <coughs> 어씨. 자, 싸먹도록 할게요. 싸먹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 제제! 짭제르만! 짭제르만! 나가라! 이 자식이 저그를 물러보는 것 보소. 어? 저그는 말이야, 심리전이 가미된 게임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계속 잡아줍니다. <coughs> 자, 여기서도 probe 잡아주고요. 여기서도 probe 잡아줄 겁니다. Probe 잡아주세요. Probe 잡아주세요. Probe 잡아주세요. Probe 잡아주세요. Probe 잡아주세요. Probe 잡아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다 잡아줍니다. 아씨. 뭐야? 뭐 미션 왔었어요, 여러분들? High Templar 뭐야, 씨. 좀 까다롭네. <laughs> High Templar 잡아버리기, 잡아버리기. 아, High Templar 맛있게 냠냠쩝쩝. <laughs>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High Templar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자, 여기서 또 잡아줍니다. 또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Overlord로 계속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당황하는 것 같은데, 짭제야. 짭제야. 하하하하하. 자, 이러면서 High Templar가 또 나올 거거든요. High Templar가 나오겠죠? 그럼 High Templar까지 잡고 빠져줍니다. <laughs> 아이고, 이걸 어쩌면 좋나. 이거를 어쩌면 좋아. 저그는 이렇게 하는 거다, 짭제야. 이러면서 바로 본진까지 들어가겠습니다. 한 번 더 들어가 줄게요. 어, 뭐야? <laughs> 이 cute boy가 다크까지 뽑았어? 뮤탈 안 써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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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써버리기. 스톰 안 맞아버리기. 스톰 안 맞아버리기. 스톰 안 맞아버리기. <laughs> 아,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들어가자. 집으로, 앞마당으로, 너의 집으로 들어가자. <laughs> 자, 럴커 지옥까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터트려주고요. 몰멀 서치도 해주도록 할게요. 아, 이제 빠져야겠다. 아, 이제 빠져야지. 아, 이제 빠져야지. 방 2업이야? 왠지 안 죽긴 하더라. 왠지 안 죽긴 하더라. 하지만 몰멀 바로 깨줄 거예요.
아니, 나 지는 줄 알았잖아, 짭제야. 지는 줄 알았잖여. 바로 제압합니다. <laughs> 이 자식이 얄팍한 수를 쓰고 있어. 이런 뻔한 수를 쓰고 있다고. 죽어라. 깜짝 놀랐네. 자, 여기서 바로 여 사이시에 해처리까지 지으면서 3가스 확보해줄게요. 지금 가스가 좀 없다 보니까 상대 입장에서 좀 게임이 편해지는 것 같거든요. 앞마당 쪼이게 해주고요. 앞마당 쪼이기로 아예 못 나오게 가두리 양식 때립니다. 설마 이거 5시도 몰래 멀티는 거 아니겠지? 자, 그러면서 여기 또 probe로 나가자. 나가자, 짭제야. <laughs> 이거 못 이겨. 얼마나 더 쪼이기를 당하려고. 앞마당 <laughs> 자원 없어요. 그럼 본진 자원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본진 자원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상가스 파주고 드론 붙여줍니다. 아유, 본진 자원도 없는데. 본진 자원도 없는데. 내일 나올 거야? 자, 이러면서 여기 다 붙여주고 기다렸다가 기다려주세요. 안 나올 거냐고.
기간팁 타이푼님 2개 나나나 있다. 카렛 광고 오른쪽에 캠 켜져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잠수, 아니, 나 잠수인 줄 알았지. 여러분들 아무 말이 없길래. <coughs> 아니, 잠수인 줄 알았죠. 게임을 안 하길래. <laughs> 아, 잠수는 아니었구나. 아, 잠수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잠깐 헷갈렸네요. 자, 이렇게 또 제압했고요. 바로 가가지고 High Templar 잡아주고요. 그 다음 여기서 또 가가지고 Dragoon storm 피해버리기, storm 피해버리기, 옵저버 잡아버리기, 옵저버 잡아버리기, 옵저버 잡아버리기, 옵저버 잡아버리기, 바로 히드라 빼면서 lurker 지옥 선사해주기. <laughs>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소모전하러 가자고요. 아, 뭐야, 스톰. 스톰 뭔데? 야, 야, 히드라 많다. 히드라 많고 세. 바로 면상 에그, 바로 면상 에그. <laughs> 정의는 승리한다. <laughs>